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트코인이 바닥을 이미 찍었고 이때까지 상승할 수 있다. 아더 헤이즈를 비롯한 여러 가지 이야기 드려보려고 합니다. 최근에요. 비트코인의 바닥이 이미 나왔다. 향후 8월까지 서서히 가격이 회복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한 사람이 아까 그 보셨던 아더 헤이즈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항상 이유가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미국의 세금 시즌, sell in May, 5월 달에 팔고 떠나라. 이게요, 미국의 세금 이슈도 있거든요. 이게 지금 끝났다. 연준의 그 고금리, 뭐 금리 인하를 뭐 계속 뒤로 미루는 어떤 그 매파적인 것에 대한 우려, 이것도 끝났고, 비트코인 반감기, 뭐 뉴스에 팔아라. 반감기 지나서 실제로 좀 어느 정도 팔았죠. 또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사실 이것도 뭐 언제까지 증가만 하겠습니까? 한 번씩 쉬어갈 수 있거든요. 자, 이런 것들은 시장에 꼭 필요한 정화작용이었다. 최근에는 연준에서 양적 긴축, QT라고 하죠. 좀 양적 긴축을 조금 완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재무부에서 국채 발행을 조금씩 늘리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달러의 유동성이 증가할 것이고 이게 어디로 들어온다? 코인에도 들어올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지금 아더 헤이즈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외에도 솔라나 사고요. 도그 위프햇, 이건 이제 그 밈코인입니다. 도지코인 등 쓰레기 코인을 계속 살 것이다. 쓰레기인데 왜 계속 사는지 모르겠는데요. 사실은 그 미래 가격을 뭐 이거 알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없죠. 결국에는 본인의 지식, 본인의 경험, 본인의 믿음에 근거해서 그냥 스스로 판단을 내리고 결정을 할 뿐입니다. 제가 이제 이번에 좀 조정이 뭐 생각보다 길어지면서요. 비트코인은 뭐 그렇게 떨어진다라는 생각은 안 들었는데 알트코인은 생각보다 조금 조정이 깊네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니 우리가 지금 그 crypto summer지 않습니까? 여름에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 모든 조정은 뭐다? 매수의 기회다. 이게 여름이니까 가능한 겁니다. 여름은 매우 뜨겁죠. 소나기 한번 내렸다가 언제 그랬나 싶을 정도로 다시 뜨거워지는 게 뭡니까? 이게 여름입니다. 그래서 저도 뭐 좀 그 떨어졌을 때 많이 좀 매집을 했었습니다.
그리고요, 사실 뭐 포브스라고 하는 그 경제 전문지, 미국을 대표하는 뭐 매거진, 뭐 언론사인데요. 여기에서 굳이 그 시점에 좀비 코인 top 20을 발표를 왜 했을까요? 특히 리플을 콕 집었네요. 항상 이제 내 기준이 아니고요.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보자 말씀드리죠. 일반인들이 비트코인은 뭐 이미 ETF가 돼버렸으니까 알트코인에 접근도 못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상대편 입장에서 제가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큰 또는 긴 나름의 조정을 받았을 때 20개 코인은 이거 완전 쓰레기네, 좀비네 라고 언급을 해주면 우수수 떨어져 나가지 않겠습니까? 제 실제로 하는 생각이고요. 저는 그래서 좀비 코인 중 일부를 구매 완료했습니다. 뭐 결과는 모릅니다. 근데 이럴 때 아니면, 그러니까 과거요. 조정 이렇게 했을 때, 그때 아니면 언제 사겠습니까? 그때 사야만 하는 게 저는 뭐 중요하다라고 계속 말씀드립니다. 홍콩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ETF 이제 뭐 실제로 상장이 됐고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마켓 메이커들이 공개가 됐는데요. 그러니까 마켓 메이커는 쉽게 말씀드리면 뭐 ETF가 됐건 뭐 주식이 됐건 거래를 하려면 유동성이 있어야죠. 유동성은 뭐냐면요. 우리가 그 뭐 업비트 창에서 코인을 사는데 가격이 촘촘하게 있어야 우리가 적당한 가격에 뭐 사거나 팔거나 할 수가 있겠죠. 이 유동성을 공급하는 게 마켓 메이커입니다. 지금 뭐 세 개의 회사 보니까 굉장히 이름이 우리가 봐도 알 수 있는 뭐 바클레이즈나 뭐 차이나 상업증권, 또 여기 뭐 제인 스트리트 이런 데가 있습니다. 사실요, 바클레이즈라고 하는 은행은 영국 회사입니다. 이게 언제 설립됐냐? 무려 1690년에 설립된 영국의 다국적 은행입니다. 뭐 HSBC다, 스탠다드 차터드, 거기 영국에 있는 대표적 은행 중 하나고요. 뭐 제인 스트리트의 또 아시아 지부 같아요. 뭐 홍콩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미국의 글로벌 투자 회사이고요. 또 마켓 메이킹을 전문적으로 하는 기관이기도 합니다. 근데 어디서 영업을 하고 있다? 지금 홍콩에 다 뛰어들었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를 판매하기 위해서. 저는요, 뭐 미국과 중국에서 우리 언론상에서 계속 대결 구도다, 서로 싸운다, G2다, 뭐 주도권을 뭐 관세를 부과하고 우리가 이런 거에 좀 익숙한데요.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 미국이나 중국이나 실은 한 몸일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금융 자본 세력을 말씀드린 겁니다. 돈 앞에서는 제 생각에는 국경도 없다라는 생각도 사실은 듭니다.
뭐 어찌됐건 화산 대폭발이 일어나건 뭐 코로나 뭐가 또 터지건 말건 저는 이런 것들 보면서 미국이든 중국이든 러시아든 중남미든 유럽이든 한국이든 일본이든 지금 다 어디에 뛰어든다? 코인에 다 뛰어들고 있죠. 코인은 그래도 우상향 하겠구나. 코인텔레그래프의 어떤 그 분석에서요. 비트코인의 최근 약세가 미국의 현물 ETF, 뭐 비트코인 ETF 출시 직후와 움직임이 비슷하다. 다음 주에 반등할 것이다. 이제 반등할 것이다. 이제 다음 주가 이번 주죠. 쉽게 말씀드리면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딱 이제 승인이 됐는데 가격이 올라야 되는데 sell the news 이벤트 때문에 뭐 어찌됐건 가격이 좀 하락을 했었고요. 홍콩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동시에 승인을 시켰습니다. ETF가 됐는데 가격이 후루루 좀 이렇게 떨어졌었죠. 그러니까요, 뭐 ETF가 됐건 비트코인 반감기가 됐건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라. 좀 이런 그 심리적인 것도 있으니까요. 어느 정도 적용이 됐다. 뉴스에 팔면 당연히 가격이 조정을 받겠죠. 근데 또 기다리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에 올라가지 않을까요? 이건 뭐 거의 저는 상식적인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블룸버그의 애널리스트 에릭 발추나스가 예전에 5월 15일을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다. 예전에 그 유럽의 2위 은행, 그 BNP 파리바가 비트코인 현물 ETF 블랙록을 통해서 샀지 않습니까? 근데 5월 15일 SEC의 의무 보고로 이제 어떤 기관들이 또 비트코인을 샀는지 하나하나 밝혀질 수 있다. 저는 이것도 하나의 어떤 뭐 트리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지켜보면 알겠죠. 프랭클린 템플턴, 미국의 자산 또 운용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솔라나를 또 한 번 극찬합니다. 솔라나가 3위 코인이 될 것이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다음에 이제 솔라나가 될 것이다. 지금 뭐 현재 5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뭐 솔라나는 2022년 말 FTX 사태에서 살아남았고 주요 코인으로 잡았고 자리를 잡았다. 뭐 여러 가지 뭐 밈코인도 활성화되고 네트워크가 점점 활발해지고 있다. 근데요, 프랭클린 템플턴을요, 저는 이제 뭐 트위터든 그들이 발표하는 걸 다 보거든요. 인터뷰도 보고 하면 블록체인에 대한 이해도가요, 매우 높습니다. 정말 정말 높고요. 웬만한 전문 무슨 투자 이 전문적으로 이것만 보는 분들처럼 굉장히 이해도가 높습니다. 자, 이분들은 이 기관에서는 이더리움 현물 ETF를 신청할 것이다 해놓고 나중에 실제로 신청을 했죠. 다음 행보는 뭘까요? 이전의 발언을 종합해보면요. 프랭클린 템플턴은 솔라나 ETF 나중에 이거 신청할 겁니다. 그 지금까지 얘기한 내용이요. 너무 극찬에 극찬을 했거든요.
지금 현재는 그 자산토큰화 펀드, 원래는 프랭클린 템플턴 그 운용액 사이즈 그 금액 면에서 1위였는데요. 지금 블랙록이 치고 들어오면서 다시 프랭클린 템플턴을 제쳤습니다. 그러니까 1위와 2위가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쪽 분야에 관심이 엄청 많은 곳이 바로 프랭클린 템플턴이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블랙록 뭐 1경을 넘는 어마어마한 자산을 운영하지만요. 프랭클린 템플턴 역시도 우리 돈으로 하면 1900조 원을 굴리는 세계 20위권 금융기관입니다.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죠. 자, 분석에서 비트코인의 가짜 하락을 주의해라. 상승으로 전환할 수 있다. 이게요, 그 쉽게 말씀드리면 RSI라고 해서 상대적 그 강도가 이게 40 이하로 떨어졌을 때 이제 가짜 바닥을 이렇게 한 번씩 형성을 했었고, 지금 얼마 전에 또 40 정도 이렇게 다 썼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한번 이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제 누군가 또 이렇게 그 전망을 했었죠. 근데요, 이게 뭐 가짜 뭐 딥이든 진짜 뭐 조정이든 큰 상승을 할 것에는 의심을 뭐 저는 안 하셨으면 하는 게 이제 저의 바람입니다. Crypto summer라고 하는 게 이제 그런 거고요. 이번에 조금 뭐 줍줍을 놓치셨던 분들, 저는 어느 정도 또 확신을 합니다. 나중에 저는 이번이요, 절대 태풍이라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뭐 20%, 30%까지도 그냥 일반적인 조정이다. 진짜 뭐 태풍이 올지 뭐 소나기가 올지 장마가 올지 나중에 또 올 겁니다. 그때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느냐, 저는 그게 실력이라고 봅니다. 디지털 자산 거래소 이제 부산에 지금 생겼습니다. 출자금을 이제 100억 원이나 내서 이제 본격으로 출범했다. 이제 10월 달에 뭐 거래소가 개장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게 일단은 그 코인보다는 뭐 NFT랄지 뭐 주식이나 부동산 뭐 이런 것들 위주로 좀 거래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근데 여기에서 코인 거래 안 할까요? 불과 1년에서 2년 지난 다음에 저는 코인 거래할 수 있다라고 보고요. 심지어 우리나라의 거래소 몇 개를 여기서 인수할 가능성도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제 말이 맞는지는 아마 나중에 보시면 알겠죠. 자, 마이클 세일러는 미국의 SEC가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분류할 것이다. 잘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maximalist죠. SEC는 증권 분류하고 다수 자산운용사들이 신청한 현물 ETF는 승인이 거부될 것이다. 뭐 어떻게 보면 약간 좀 공포 분위기를 뭐 자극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비트코인만 보편적인 암호화폐고요. 나머지는 별거 없다. 뭐 계속 이런 발언을 합니다.
근데요, 이더리움이 증권이다. 증권은 미등록 불법 증권이니까 상폐될 수도 있고 기소를 당할 수도 있고 또 폭락이 가능하다. 자, 이런 얘기 우리가 익숙하죠. 이게 누구에 의해서 이 프레임이 우리 머릿속에 딱 박혔습니까? 이자도 준다 카더라. 글쎄요, 게리 겐슬러 아닙니까? 또 민주당 의원들이겠죠. 그런 발언이 나오게끔 뒤에서 로비를 한 친구들이 누구다? 월가의 전통 금융들입니다. 왜 이렇게 공포를 조장할까요? 제가 이걸 왜 계속 쇼라고 말씀드리는지. 자, 증권은요, 증권법에 맞게 규제를 하면 되지요. 뭐 증권 자체가 뭐 안 좋은 겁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게 세뇌의 무서움입니다. 계속 언론상으로 게리 겐슬러가 계속 떠들면요, 그게 우리 머릿속에 자기도 모르게 뭐 이자 주면 안 되는 겁니까? 적법하게 이자 주면 되죠. 그러면 은행 예금도 뭐 증권이면 다 상폐시켜야 되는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한편 그림자 국가라고 하는 이 사람, 그림자 국가는요, 실제 이제 그 국가들의 어떤 의사결정 뒤에서 이것을 다 조종하고 통제한다라고 하는 이 사람, 바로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이죠. 이미요, 3월 28일에 이런 얘기 했습니다. 이더리움이 증권으로 분류돼도 아무 상관없다. 뭐가 출시 가능하다? 이더리움 현물 ETF 얼마든지 출시 가능하다. 실제 그 폭스 비즈니스 인터뷰 나가세요. 이더리움이 증권으로 분류가 되어도 현물 ETF 이거 출시할 수 있겠냐? 굉장히 이거 민감한 질문인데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한다. 이거는 뭐 어마어마한 자신감 아닙니까? 제가 봤을 때 이 래리 핑크는요, 이 시나리오 전체를 본인이 짰는데 이걸 모르겠습니까? 이미 언제 승인이 될지 당연히 알고 있죠. 문제는 우리가 모른다라는 건데요. 하지만 지금 이 래리 핑크 회장이 그것도 이 공개 석상 언론사 인터뷰에서 당연히 된다라고 하는 건요, 당연히 된다는 얘기입니다. 4월 30일자 기사인데요. 블랙록의 비들 펀드 이거 보셨죠? 여기 자산토큰화 펀드입니다. 이게 벌써 금액이 5천억 원이 넘는 엄청난 돈을 이미 모집을 했습니다. 원래 1위는 프랭클린 템플턴의 자산토큰화 펀드였는데 여기를 제쳐버렸죠. 이게 지금 그 온도 파이낸스의 OUSG 토큰 성장이 이제 블랙록의 비들 펀드 그 돈이 많이 몰렸던 이유다. 자, 온도의 OUSG 이게 뭐였습니까? 미국의 국채, 단기 국채를 토큰화해서 판매하는 상품이죠.
기존의 1위였던 프랭클린 템플턴의 펀드 규모를 이제 넘어서서 블랙록이 다시 1위가 됐습니다. 데뷔 6주 만에 경쟁사라는 표현이 제 눈에 들어옵니다. 경쟁사인 프랭클린 템플턴을 제쳤다. 무슨 얘기냐면요. 제가 예전에 했던 말씀 혹시 기억하실까요? 세계 1위, 2위, 3위가 하면요. 뒤에 5위, 10위, 20위, 30위, 뭐 100위, 200위가 다 따라갑니다. 그래서 블랙록이 중요한 거거든요. 프랭클린 템플턴이 뒤를 쫄쫄쫄 따라가고 있는 거죠. 자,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비들 토큰으로 대표되고 이걸로 미국의 국채도 사고요. 뭐 여러 가지 것들로 달러로 뒷받침되는 블랙락의 이 디지털 유동성 펀드는 현재 5,100억 원, 어마어마한 돈이 이미 모였고요. 이게 이제 어쩌면 비트코인의 ETF, 지금 현물 ETF는 비트코인과 이게 다른 방식으로 진행된다라는 생각이 제가 들었습니다. 이걸 좀 설명을 드립니다. 비트코인을 우리가 디지털 금에 비유하죠. 이더리움을 디지털 석유에 비유를 합니다. 석유는요, 실제로 우리가 매일 자동차 타고 뭐 버스 탈 때 실제 사용을 하는 거죠. 이더리움은 실제로 쓰는 거고요. 자, RWA 자산 토큰화 열풍, 이거 누가 가져왔습니까? 블랙락이 가져왔죠. 그래놓고 자산 토큰화를 어디 위에 올렸습니까? 이더리움 블록체인 위에다 올려놨죠. 이게 뭐냐면요. 실물 자산화 토큰, 자산 토큰화의 이더리움 ETF, 그러니까 RWA가 이더리움을 ETF로 만드는데 사전 마케팅 작업이다 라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듭니다. 한마디로 이더리움 띄우게 하고 있는 거죠. 비들 펀드가 어디 위에 론칭됐다? 이더리움 위에. 다른 자산 운용사들이 이제 자산 토큰화 펀드 만들어서 어디 위에 가장 론칭할까요? 이더리움 위에 보통은 올립니다. 이 정도면 블랙락에서 알려줄 만큼 알려준 거 아닙니까? 이건 조금 다른 얘기가 될 수도 있지만 유명 암호화폐 투자자가 그 USDC, 서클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 여기 2022년에 무려 5,500억 원을 투자한 것이 어디입니까? 블랙락과 피델리티입니다. 그런데 이 USDC가 미국에서 CBDC로 대체될 것이다. 이런 충격적인 예측을 합니다. 블랙락이 로비를 통해서 USDC를 CBDC화 추진하겠다. 이제 자산 토큰화, 모든 자산이 이더리움 위에 올려졌죠. 그 자산들이 이더리움이 다시 USDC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지금 다리를 다 놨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그 USDC가 사실상 달러죠. 기축 통화로서 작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문제가 있죠. 사람들이 전 세계에서 CBDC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사생활이 침해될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USDC를 그냥 CBDC처럼 사용할 수 있게 로비를 할 것이다 라고 누가 예측을 한 건데 저는 이게 매우 그럴듯합니다. 지난 3월 28일인데요. 나 블랙락이야. 이더리움 ETF 승인에 문제없다. 다른 접근법, 그러니까 이더리움 ETF 얘기하는 거죠. 이게 이제 출시 일주일 만에 2억 4천만 달러를 모았는데 지금은 한 4억 달러를 육박합니다. 비들은 이더리움 위에서 투자 펀드를 운영하고 자금 관리를 하는 실물 자산 코인화 RWA의 전형적인 상품이다. 근데 재밌는 게 ETF는 투자 대상이 되는 자산이 상품이든 증권이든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비트코인 ETF는 그냥 ETF를 집어넣으면 되고요. 이더리움 ETF는 증권이건 상품이건 아무 관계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문제가 아니라 SEC에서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을 미적미적하고 있는 것은 그 본래 의도가 뭐다? 이번 기회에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내 편으로 쑥 그냥 가져와서 본인의 밥그릇을 넓히려고 하는 거, 이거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래리 핑크가 이걸 모르겠습니까? 이걸 간파하고 이더리움이 증권이더라도 ETF를 만들고 승인받을 수 있다라고 말한 것이다. 블랙록의 ETF 승률 99.8%입니다. 아하, 블랙록은 ETF 가져가고 SEC는 증권으로 이더리움 끌고 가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구조가 아닐까요? 사실 뭐 여기서 중요한 건요, 상품성이다. 상품이 뭡니까? ETF 왜 만듭니까? 이거 팔려고 만드는 거죠. 투자 상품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얼마나 많이 판매가 될 것인지가 당연히 중요하겠죠. 수수료 베이스입니다. 수입은 뭐 이더리움 시세 차익을 가져가는 것이 아닙니다. 블랙락은. 비트코인 ETF 성공했죠. 비들 펀드 성공했습니다. 그러면 다음 이제 이더리움 현물 ETF 남았네요. 저는 뭐 예전부터 알트코인이 증권이든 아니든 아무 이거 관계가 없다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이제 일반 우리 대중들의 머릿속에는 그 게리 겐슬러 머리 그 프레임이 머릿속에 깊숙이 들어가 있어서 증권은 나쁜 거야, 이자 주면 나쁜 거야, 고소당해, 상폐당해. 아, 그거는 쇼입니다. 쇼쇼쇼죠. SEC가 월가와 언론사와 민주당이 꼭 한나물 그나물의 그 밥이 돼서 국민들을 뭐 전 세계를 상대로 굉장한 쇼를 하고 있다. 자, 래리 핑크는 노림수가 있는 것 같다. 지금 비들과 같은 프로젝트, RWA 프로젝트를 이더리움 위에서 시행을 한 것이 그것이다. 그러니까 왜 이더리움을 먼저 선택을 했고 다른 자산운용사들도 결국 이더리움을 선택할 것이다. 그리고 이더리움을 선택하면 쓰임새가 많아질 것이다. 쓰임새가 많아지면 가치가 올라가고 수요가 올라가겠죠.
이런 상태에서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이 된다? 그래야 많이 팔려나가겠죠. 그래야 가격이 올라가고 더 많은 수수료를 벌 수 있을 것이다. 자, 이더리움이 가격이 올라가면 이더만 올라갑니까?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mid cap, small cap, 알트코인 다 순환 펌핑이 오겠죠. 이더리움 현물 ETF 이게 언제 될지 사실 모릅니다. 이게 5월 23일이 될 것이냐, 뭐 8월이 되냐, 12월이 되냐. 근데 이게 언제 승인이 될 것이냐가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 전후로 이더리움 가격 아주 많이 오를 겁니다. 그러면 알트코인 절대 가만히 안 있을 겁니다. 래리 핑크 입장에서는 이더가 증권이건 상품이건 아무 관계가 없다. 심지어 이더리움 이거 속도 굉장히 느리고요. 수수료 굉장히 비싸거든요. 그래도 전통 방식으로 하는 자산 매매 거래보다는 훨씬 쌉니다. 이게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지금 상관없다. 그리고 여기 개척자가 돼서요. 블랙락은 위상을 높여가고 뭐 전 세계 1위죠. 이더리움도 상품성이 올라갈 것이다. 기가 막히네요. 자, 2018년 블랙락은 비트코인을 돈 세탁의 지표다. 굉장히 부정적으로 언급을 했었다가 5년이 딱 지나니까 말을 바꿨죠. 뭐라고 합니까? 비트코인은 글로벌 자산이고 혁명적인 핵심 자산이다. 조만간 블랙락 뭐라고 할까요? 이더리움 최고의 혁신이다, 기술이다, 플랫폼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이더리움과 경쟁하는 솔라나나 아발란체 등은 블랙락 같은 월가 큰 손들이 자신들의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RWA 상품을 만들어주기를 기대하고 있죠. 주도권이 지금 어디로 갔습니까? 월가 전통 금융에게 넘어가 버렸습니다. 금융시장에서 블록체인 기술의 대중 채택은 이 프로젝트들의 어떤 손에 달린 게 아니라 이 월가, 그들의 선택을 받냐 못 받았냐, 누구랑 잡았냐, 누가 더 빨리 잡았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코인 프로젝트 블록체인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죠. 웹2 기업, 그러니까 이제 전통 대기업들, IT 기업들, 전통 금융기관들과 이 웹3 기업 간의 합종연횡, 저는 이게 점점 더 많아질 것이다. 예전 같으면요, 인수합병해서 그 소규모 스타트업 다 그냥 날려버릴 겁니다. 인수하고 그냥 없애버릴 텐데 지금은 이게 안 돼요. 웹3의 이 퍼블릭 블록체인들 기술력이 웹2 기업들은 가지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협력할 것이고요. 이게 자산 토큰화에서도 똑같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큰 수익, 남보다 미리 알아보고 선점하는 데서 큰 수익을 거둘 수 있다. 또 코인 투자 월가의 탐욕에 베팅하는 것이다. 제가 계속 반복을 하고 있죠. 근데요, 솔라나 제가 볼 때 이미 선택받았습니다. 누구한테? 프랭클린 템플턴에게. 또 다른 곳도 솔라나 이미 점찍어 놓은 곳 있거든요. 아발란체는 어떻습니까? 작년에 보셨지 않습니까? JP모건, 시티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DeFi 실험 어디에서 했습니까? 아발란체 블록체인 이미 썼지 않습니까? 제가 볼 땐 뻔히 보이거든요. 근데 아직 ETF, 지금 이더리움도 되네마네 하는 판국에 누가 솔라나 아발란체에 주목합니까? 이런 코인들 매우 저는 향방 많이 올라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좋은 코인 중요한데요. 언제 사냐가 훨씬 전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태풍이요. 저는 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여름이니까 그렇죠. 늦여름에 올지 중간쯤에 올지 모릅니다. 이게 올 테면 와봐라. 다 사줄 테니. 저는 올해에 한해서는 이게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생각 여전히 갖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즐겨보는 그 라울팔, 훌륭한 매크로 투자자인데요. 최근 조정에서 솔라나 계속 샀다라고 언급을 했었고, 아, 나 현금이 좀 더 있었어. 다행이야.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요. 올바른 자산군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크게 성공할 수 있다. 그게 뭡니까? 지금 이제 역사가 기록된 이래 전무후무한 수익률, 압도적인 수익률이 뭐다? crypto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라고 내다봤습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저를 포함해서요. 모두 이 엄청난 기회 끝까지 잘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